너무 좋아하나 봐. <laughs> 내려갔어.
You're gonna tell me it's over, and I don't know what to say.
병아리 색깔 느낌도 나요. 총총총. <laughs> 안녕하세요. 인생로랑입니다. 월간로랑 일월 무스탕 돌려입기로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코디를 해볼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요. 오늘 제가 돌려입을 무스탕은 블랙 아니고요. 카멜 아니고요. 짜잔! 아이보리빛인데 옐로우가 살짝 가미된 느낌의 무스탕이에요. 여름쯤에 일찍 구매를 했거든요. 구호에서 먼저 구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하프 기장이에요. 올 겨울에 저를 만나보신 분들은 제가 이걸 입고 많이 나타날 거예요. 미니스커트나 미니 원피스에서도 너무 예쁘고요. 어디에다가 코디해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럼 한번 돌려 입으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코디는 제가 좋아하는 미니 원피스인데요. 저는 좀 화려한 스타일의 미니스커트를 입었는데 미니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숏 무스탕에 어떤 색감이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병아리 색깔 느낌도 나요. 총총총! <laughs> 색상이 찐 옐로우였으면 과해 보일 수 있는데 파스텔 계열의 느낌이라 좀 과하지 않고 무스탕 같은 경우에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체 같은 경우에는 날씬하게 코디를 해주는 게 예쁘거든요. 다리가 노출이 되다 보니까 좀 날씬해 보이죠? 이러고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갈 데가 없네? <laughs>
Do you think it's meant to be? Cause I feel like letting go. Can I express so much?
두 번째 코디는 숏한 니트에 미니스커트를 코디를 해줬어요. 흰색 니트 같은 경우에도 잘 어울리고 블랙 니트라든지 더 시크한 느낌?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고 화이트를 입으니까 좀 발랄해 보이는 느낌? 더 밝은 느낌. 신발 같은 경우에는 추우니까 부츠와 함께 코디를 해주면 너무 좋고요. 다리가 살짝 보이기 때문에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코디가 아닌가 싶고요. 여기에 이제 목도리만 싹 둘러준다 그러면 보온성과 패션 두 가지 다 잡을 수 있겠죠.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이번 룩은 바지 정장에 한번 입어봤는데요. 단정해 보이죠? 비즈니스 룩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가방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시면은 단정해 보이는 룩이어도 느낌이 많이 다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추가 있는 스타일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좀 부해 보이는 느낌 때문에 그런데요. 로브 스타일로 브이넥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좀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자주 손이 가고 무스탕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타일도 한번 입어보시면 날씬하게 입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I had a dream about you, thinking I'd be real. I took your hand and said to you exactly how I feel. I know that this is mutual, the future could be oh so bright, 'cause I can ride with you. Let me ride with you. One day is just all it takes.
이번 룩은 롱 원피스에 한번 입어봤어요. 하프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입었을 때 걸쳐줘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묶었을 때 허리를 싹 쪼매면 퍼지는 느낌이 같이 하나로 이어지면서 날씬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 정도 기장감이 딱 예쁜 것 같아요. 발목이 살짝 보이게끔 입어주고 허리는 딱 날씬해 보일 수 있게 묶어주고, 가방 같은 경우에도 같은 뮤트 계열의 가방을 들어주시면 더 예쁘거든요. 어, 잘 어울리네요. <laughs> 머리는 묶어봤거든요. 플레어 스커트 스타일을 입을 때는 머리를 up 스타일로 해주시는 게 전체적인 균형감에 맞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무스탕 하나만 있으면 다양하게 돌려입기가 가능하신데, 집에 이렇게 밝은 색깔의 느낌이 무스탕이 아니더라도 블랙이나 카멜 많이 가지고 계시죠? 참고하셔가지고 코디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따뜻하게 보내시고 행복한 이천이십이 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로랑 김지연이었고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방이랑도 잘 어울리죠? 옐로우 옐로우라 <laughs> 갖다 붙여. 맞잖아. <laughs>